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소개해드릴 차량은 롤스로이스 던입니다. 차량 보시겠습니다. 2018년식으로 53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Dual 머플러입니다. 21인치 휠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Auto closing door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Steering 리모컨과 cruise control입니다. 계기판 보시겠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5374km입니다. Head-up display가 적용되어져 있습니다. Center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져 있으며 편리한 엔진 스타트 버튼입니다. 뒷좌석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에서 open airing이 가능한 롤스로이스 던 차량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